안녕하세요.
혹시 호구와트 아니에요?
어떻게 알았지?
<laughs> 저 구독생이에요.
진짜로요? 아, 방금 한 것 같은데?
아니, 저 기다리고 있어요.
방금 한, 아, 진짜.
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잠깐만, 우리가 근데
네.
아직 본 적 있어요.
98%가 남자예요.
에? 에? 왜?
우리 구독자 중에 98%가 남자인데 2%를 지금 만나놨다고 제가? 대박이다. 와. 진짜로. 아, 근데 구독 중인데 영상은 안 봤어. 영상은 안 봐. 빨간 줄이 하나도 없어.
페북에서 봤어.
빨간 페이스북에서 페이스북에 우리 불법 엄청 많이 하거든. <laughs> 좋아.
아니, 저 아까 여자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진짜로?
네, 기다리고 있었어요.
왜요? 마술 보려고?
네.
아, 한번 볼까요?
네.
본인의 연애 성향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는 편이에요?
네.
좀 내릴게요.
네.
내릴 테니까 원하는 데서 아무 데서나 멈춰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멈춰.
멈춰? 오케이. 자, 가져가고 멈춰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멈춰.
여기까지?
네.
오케이. 자, 가져가고 가져가고 열어볼까요? 연애 성향을 알려줄 거예요. 오, 오, 잠깐만.
에? 왜요?
<laughs> 아니, 이것 때문에.
왜요?
<laughs> 아, 이거는 좀 이따 알려줄게요.
왜요?
좀 이따 알려줄게요. 여기는 좀 특이한 거 뽑았네요. 이 스페이드가 뭐냐면 약간 명예나 본인 약간 욕심, 성공욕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본인은 뭐 사랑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이랑 만나면서 서로 같이 발전해가는 관계를 좀 원하는 것 같아요. 본인 성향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럴 수 있고. 자, 이게 이제 문제인데.
안 돼.
<laughs> 이게 이 카드가 제일 특이한 카드예요.
뭔데요?
전체 중에 하나밖에 없는 음란 마귀 카드거든요. <laughs> 아, 이게 음란 마귀 분들이 이런 걸 뽑아요. 하나 있는 거라, 하나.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정답.
뭐냐면, 연애운에서 7이 침대를 뜻해요. 이 하트, 침대에서의 사랑이 아주 중요하다는 그런 의미의 카드예요. <laughs> 아, 자, 평소에 음란마귀가 맞다고 하시니까 제가 그러면
무슨
초성 퀴즈 하나 내볼게요. 초성 퀴즈.
네.
이 초성을 보고 생각나는 거를 머릿속에 떠올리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럼 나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따란!
설마. <laughs>
자, 생각만. 자, 본인은 뭔가 떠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 들고 계시고, 들고 계시고. 자, 이거 보고 떠올려요.
네.
한번 떠올리면 돼요.
네.
제가 그러면 요 카드 있죠?
네?
요 카드, 뭐 꺼내는 줄 알아? 왜 깜짝이야? 왜?
아니요.
이상한데?
얘가
더 음란마귀 같은데, 친구가 더. 자, 본인 생각한 단어를 떠올려요.
네.
이 카드에 떠올려요.
네.
갑니다.
자, 갑니다. 자, 받아봐, 받아봐, 받아봐. 받아봐, 받아봐.
안 그랬어요.
자, 받아봐. 자, 받아봐, 받아봐. 자, 잠깐만.
네. 네.
지금 본인이 이상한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잘 봐요, 잘 봐요.
아니에요! 네.
딴 생각하지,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이게 뭐냐면, 카드라고 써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오!
본인 생각하기 다른 게 아니라 이거는 카드예요.
오, 네. 네.
한번 뜯어봐요. 뜯어봐요. 뜯어봐요.
오!
오, 뜯으면 카드가 들어있어.
오!
그리고 열어서 보면
설마.
본인이 뽑았던 칠하드.
이게 뭐야?
아하, 홀리.
홀리.
대박이죠?
홀리.
와, 요거 선물로 줄게요.
와!
거기 비닐에 담아가요. <laughs> 네, 손 한번 이렇게 펴볼게요. 한 손만 위로 올려봐요. 오케이, 이거 버려요. 버리고 이쪽 손 잠깐 주먹 줘볼까요?
네.
본인 곧 남자친구가 제 생각에 생길 것 같아요.
오, 진짜요?
곧 생길 사람들한테 나타나는 표시가 있거든요.
네.
가만히 계세요. 하나, 둘.
오, 뭐야? 오, 뭐야? 오, 오, 뭐야?
무슨 느낌이 날 거예요. 손 안에서 무슨 느낌이 뭔가 표시가 느낌이 날 텐데. 천천히 펴봐요.
와!
와.
이게 뭐냐고요?
카메라 한번 해주자.
우와!
하트, 하트. 이거 곧 남친이 생긴다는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따라, 따라, 자.
아니요.
좋아. 아, 이거 해봅시다, 이거. 우리 마지막 그러면 호구로 이행시 한번 할까요?
호구요?
네.
호구.
자, 호.
호구와트.
호구와트, 구.
구독과 좋아요.
<laughs> 자.